86번 문제를 보면 2의 x의 n제곱에 ax-b를 x제곱 플러스 x-6으로 나누게 되면 나머지가 2의 n제곱 플러스 2의 x-2라고 합니다. 이를 1식으로 놓고 x제곱 플러스 x-6을 인수분해하면 x-x 플러스 3, x가 2일 때 2를 대입하면 0이 되는 부분이 나타나죠. 그래서 우변이 0이 됩니다. 따라서 2의 n 플러스 1제곱 2a-b가 0. 그렇다면 0이 되기 위해서는 b가 2a가 돼야 돼요. 그래서 b에다가 2a를 대입하면 다음과 같이 일식의 모양이 바뀌고 ax-2a에서 a를 공통인수로 바깥으로 빼내면 좌변 우변에 x-2가 공통으로 나타나므로 x-2로 나눠주고, 그러면 2의 x의 n제곱의 a에 x-3의 몫에다가 2의 n 플러스 2제곱, 그래서 x가 3이 되면 자연스럽게 a가 2가 될 수밖에 없어요. A가 2가 돼야만 2의 n 플러스 2제곱이 되기 때문에. 그래서 b는 4가 되고 문제에서 ab의 값은 8이 됩니다.